지난주에 제가 이제 민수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오늘은 그 다음 네, 신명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지난주에 잠시 그 민수기에 대한 내용 잠시 살펴, 살펴보면 애굽 땅을 빠져나와서 이제 삼 개월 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도착을 하죠. 그리고 그 도착한 곳에서 예, 그곳에, 어, 그들은 이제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과의 그런 언약의 그 관계를 맺으시고 그들이 지켜야 할 이 법과 성막을 만드는 방법들을 이렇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라는 이런 시간을 보낸 후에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한 그 가나안 땅으로 떠나라고 말씀을 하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가까운 가데스바네아에서 도착을 했는데 모세가 열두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 정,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그 정탐꾼 중에 열 명의 정탐꾼은 그 땅이 참 좋은 땅이긴 하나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크고 강해서 그 땅은 우리에게 우리가 정복할 수 없는 땅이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백성을 선동해서 다시 애굽으로 예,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반란을 일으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곧바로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을 한 후에 요단강을 경계로 해서 가나안 땅과 마주하고 있는 모압 평지에 도착을 합니다. 그 사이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순종하지 못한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 이 세 명을 제외하고 그 광야에서 모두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 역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결국 느보산에서 모세는 백이십 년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세는 죽기 전까지 자신이 해야 할 그 마지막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죽기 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 내용이 어디 있느냐? 바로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신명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신명기는 예, 되풀이 신자에 명령할 명이 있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되풀이해서 자세히 기록한 책이라고 합니다. 예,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알려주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모세가 죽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이 마지막 설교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 어떤 내용으로 담겨져 있냐? 그것을 오늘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명기는 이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어, 신명기 일 장에서부터 사 장 삼, 사 장 사십삼 절인데 이거는 모세의 고별 설교 중에서 서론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 그 광야에서의 그 역사를 요약을 합니다. 특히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원망과 불신앙으로 인하여 받게 된 징계에 대해서 뭐 신명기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장부터 해서 사 장 사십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를 회상함으로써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순종과 불순종이 가져다주는 각각의 극명한 결과에 대한 그런 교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이 모세의 설교의 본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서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반역했으나 모세는 다스리시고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뒤, 뒤이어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살아갈 이스라엘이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각종 율법의 중요한 가르침과 계명을 종류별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란 이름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여기에서 왔다라는 거죠. 그렇게 모세는 앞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기록된 율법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선포하고 또한 추가적인 율법을 제시하면서 새로운 세대가 새로운 세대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율법을 확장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또 사회적인 관계와 같은 그런 도덕법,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예배법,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런 지도자의 자격 요건, 그리고 결혼, 가정, 사회에 관한 시민법, 과부나 고아, 나그네를 돕는 사회 정의와 같은 사회법, 또 예배에 대한 추가적인 그런 법규 등을 열거하면서 이 모세는 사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장까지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 첫 선포가 뭐냐? 바로 신명기 오 장을 보면은 십 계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모세는 그런 다시 한번 그런 율법, 하나님이 지켜야 할 그 법에 대해서 선포하는데 그 첫 선포가 바로 십 계명이라는 거죠. 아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 출애굽에서 십 계명을 받는데, 출애굽기에 십 계명을 받는데 신명기에서 왜 또 나오지? 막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예, 지금 저랑 눈을 못 마주치시는 분 아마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네, 갑자기 고개 들지 마시고. <laughs> 네, 네, 네. 모세는 바로 그렇게 두 번째 설교를 통하여 앞으로 들어가서 살아가야 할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십칠 장에서부터 사십사 장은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모든 율법을 전한 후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모든, 모든 것이 형통한 복을 받지만 그렇지 않으면 기근이나 황폐 그리고 땅에서 쫓겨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를 의지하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오늘 일부 예배 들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들을 때 그 안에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모세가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즉 순종에, 순종에 따른 축복과 불순종에 따른 저주를 강조함으로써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경외하며 하나님과의 그 맺은 언약에 순종할 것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젊은 새로운 세대에게 가나안 땅이라는 새로운 환경에서 광야 세대가 범했던 그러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잘 지켜서 그 복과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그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모세의 그 선포가 끝난 후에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가서 백이십 년의 이 생을 마감합니다. 그 내용이 담긴 책이 바로 신명기라는 거죠. 이처럼 모세는 출애굽 일 세대들이 번성하게 되었을 때 그 번성함을 가져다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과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삼십팔 년이란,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며 죽음이라는 징계를 받게 하신 분 또한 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바로 신명기를 통해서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에게 선포한 것은 축복의 조건은 바로 순종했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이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마지막까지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율법, 계명, 즉 말씀을 전하였다라는 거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궤를 맺고 언약과 언약의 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좀 길지만 우리 다시 한번 예, 오늘 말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부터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다들 아시는 말씀이죠. 네, 쉐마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이 구절의 시작인 들으라, 예, 바로 이 히브리어로 예, 쉐마로 시작, 쉐마라고 하는 이 단어로 시작하기 때문에 쉐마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유대인들의 그, 어, 성경의 핵심 구절을 선택하라고 하면 바로 이 말씀을 꼽을 정도로 이 쉐마의 말씀은 유대인들의 신앙 고백이고 자녀 교육의 근간이고 율법의 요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 호산나 교회가 건강한 교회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는 이 비결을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는 바로 들으라는 겁니다. 오직 유일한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라고, 사랑하고 이 말씀을 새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들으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보면 믿음은 어디서 생긴다고 합니까? 들음에서 생긴다고 하죠. 예, 그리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비롯된다라고 합니다. 바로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고, 들어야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할 수 있고, 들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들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고, 들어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크로마하프 팀이 또 연주를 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으로 인하여 인용하여 그 아름다운 찬양의 그 선율을 느낄 텐데, 그걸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율법과 계명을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명기 곳곳을 보면 모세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어요. 들으라, 들으라 계속 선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말씀 있는 예배 자리에 모이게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말씀의 교제가 있는 목장 모임에 모이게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교제를 나누고 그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교회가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말씀 안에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삼십오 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왔듯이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교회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말씀의 자리에 항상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누는 것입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살아간다면 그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처럼 말씀을 나누라는 겁니다. 그러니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목장 모임을 통하여 서로 말씀의 교제를 나누십시오. 그렇게 내가 전한 말씀을 나누면 다음 세대 그리고 함께 목장 모임을 하고 있는 그 목원들의 말씀을 어떻게 돼요? 듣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나눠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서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 내가 나누는 그 말씀을 옆에 있는 사람이 듣고 또 옆에 있는 사람이 그 말씀을 들은, 나누면 내가 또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내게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면서 믿음 안에서 이 공, 어, 교회 공동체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호산나교회 성도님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멀리서 그 땅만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그런 모세의 입장에서 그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만감이 교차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모세가 잊지 않고 했던 거, 마지막까지 끝까지 했던, 했던 거는 이스라엘이 거룩하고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음 세대인 이 세대들에게 말씀을 들려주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나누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삼십오 년을 맞이한 우리 호산나 교회가 앞으로 더욱더 거룩하고 건강하고 건강한 신앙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오늘 모세가 보여줬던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 호산나 교회가 건강한 교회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이천이십오 년 하나의 비전이 뭡니까? 함께하는 목장 모임이고, 또 우리 교회의 이번 올해 표어가 뭐예요? 모이게 힘쓰고, 네. 음, 그렇죠. 모이게 힘쓰고, 네, 흩어져서 나누는 교회. 네, 아래층 나와가지고 순간 당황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 말씀이 있는 예배 자리에 모이게 힘쓰십시오. 그리고 들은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며 자라나는 다음 세대부터 시작하여 옆에 있는 우리 주변의 성도님들 작년에 이르기까지 그 말씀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호산나 교회가 삼십오 년을 지나 오십 년, 백 년, 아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그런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서 끝까지 교회로서의 그 사명, 오늘 모세가 보여줬던 것처럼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우리 호산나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세는 이스라엘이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마지막까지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바로 건강한 교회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는 비결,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 호산나 교회가 말씀 위에 세워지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도 안에 말씀의 풍성한 교제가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위에서 든든히 세워지는 경-, 건강한 교회가 되어 삼십오 년이 아닌 오십 년, 백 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의 교회를 사랑하시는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